안녕하십니까, 낚시하는 아빠 동파루입니다. 오늘은 오월달, 아니 요즘에는 한 삼월 전 시즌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문어, 한치, 쭈꾸미, 갑오징어 이렇게 두 종류 낚시를 많이들 하시는데요. 예전에는 이렇게 태클 박스에다가 이렇게들 많이들 넣고 다녔어요. 요즘에는 그 에기도 종류별로 먹는 게 굉장히 다양해졌고, 그리고 이제 갖고 다니다 보니까 수량이 적게 들어가니까 조구사에서 좀 더 큰, 좀 더 편한 에기 케이스라는 그 태클 박스처럼, 아니면 혹은 뭐 낚시 보조 가방이라고 불리는 그런 제품들이 이제 여러 종류가 나오는데요. 오늘은 그 금양 피싱에서 나오는 에기 케이스 박스터라는 제품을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거예요. 자, 금양의 박스터입니다. 이쪽은 작은 거, 이쪽은 큰 겁니다. 요거는 팔 홀씩 여덟 개씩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여섯 개씩 들어가는 사십팔 홀, 요거는 구십육 홀입니다. 사이즈는 한 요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에기를 많이 갖고 다니시는 분들은 요 큰 거, 좀 적게 다니시는 분들은 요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상단에 보시다시피 투명으로 돼 있어서 육안으로 에기 색깔을 충분히 구별하셔서 뽑아 쓰실 수 있게 편하게 돼 있고요. 이 끈도 보면은 요 끈이 방수끈으로 돼 있어서 그 사용하실 때 뭐 여기 물이 묻거나 그런 게 좀 적어서 사용하실 때 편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, 요 부분도 대부분 뭐 쇠로 돼 있는 부분도 많이 있는데 요거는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 요 회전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사용하기 좀 더 편리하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재질 같은 경우 보면은 요 이브이에이 재질로 돼 있어 가지고 깨질 염려는 없을 것 같고요. 요 바닥 부분 보면은 이렇게 물 빠짐이 있어 가지고 에기를 관리하시거나 아니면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요 사십팔 홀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요 양쪽에 사십팔 홀 같은 경우는 양쪽에 요 공간이 있어 가지고 요쪽에 채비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, 요거를 하나 빼신 다음에 이쪽에 이제 봉돌이라던가 이렇게 뭐 채비 이렇게 같이 넣으셔 가지고 사용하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다 에기를 한번 꼽아 볼게요. 우리 요즘에 에기들이 이렇게 색깔이 다 이렇게 형형각색으로 알록달록하게 다 있어 가지고 그 때에 따라서 에기를 빨리빨리 뽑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태클 박스나 이런 데 보시면 에기가 막 이렇게 막 엉켜 있고 막 난리도 아니죠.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정리도 편하게 되실 수 있을 것 같고 뽑아 쓰기도 편하고 이게 손 같은 거 다치시지도 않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막 털어서 쓰시다 보면은 손도 많이 다치고 하시는데 이렇게 넣으셔서 이렇게 뽑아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게 만약에 이렇게 뒤집히신다고 하셔도 이렇게 에기가 완전히 다 쏟아지지 않아 가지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도 쏟아지지 않는 구십육 홀짜리, 구십육 홀짜리도 이렇게 지퍼가 돼 있고요. 요거는 좀 양이 많습니다. 이렇게 많은 개수가 크기만 커진 거예요. 요거는 구십육 홀, 에기를 많이 쓰시는 분들, 그 다음에 뭐 채비를 많이 갖고 다니시는 분들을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에 보시면 요것도 한 칸씩 빼서 쓰신 다음에 채비를 한쪽에서 이렇게 봉돌이라든가 이런 채비들, 쭈꾸미 채비들 있잖아요. 요거 이렇게 넣어서 사용하시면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에기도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